지역사회 전파를 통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가르는 중대 변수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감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빨리 추적 조사를 해서 가능성을 놓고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이들 부부가 기존 확진 환자들 중 누군가와 실제 접촉했는데 당국의 접촉자 조사에서 누락됐을 가능성입니다. 지난 메르스 때도 당국의 접촉자 명단에 없던 접촉자가 확진된 경우가 전체 환자의 사십삼 퍼센트나 됐습니다.
응, 응. 많이 먹어. 먹어. 응, 먹어.
당국은 스물아홉 번째, 서른 번째 환자의 서울 종로구 동선이 기존 확진자들과 겹치는지부터 따지고 있습니다.
응, 언니, 언니. 딸기. 은혜, 이거 딸기야. 응, 한 번 더 해봐. 언니, 언니. 응, 해봐.
육 번, 이십일 번 환자하고 연관된 병행하고는 관련이 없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언니, 언니. 언니. 언니 뭐, 언니 뭐.
두 번째 가능성은 기존 확진자들과 무관한 제삼의 감염자입니다.
언니? 어, 언니 보고 싶어? 음,
당국은 일단 스물아홉 번째 환자가 증상이 나타나기 이전 접촉자들의 해외 여행력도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일단 환자가 다녔던 노인종합복지관은 이달 초부터 문을 닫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벌려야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예, 잘했어요, 은혜. 잘했으다네.